자, 우리는 지금 특수상대성 이론을 좀 배울 건데요, 오늘. 그 전에 특수상대성 이론이 나오게 된 배경을 좀 알아두시고 기초 지식을 좀 가지고 가셔야 좀 이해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지식은요, 상대 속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특수상대성 이론은 이름에 걸맞게 상대적인 거에 대한 이야기예요. 상대 속도는 뭐냐면 내가 지금 현재 상황을 다른 사람의 현재 상황과 고려를 해서 보기는 상대 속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그런 거 느껴본 적 없니? 자, 그 정차선에 버스가 두 대가 서 있었어. 근데 내 버스는 가만히 있거든? 근데 이상하게 옆에 버스가 앞으로 가는 걸 보고 내가 뒤로 간다라고 한번 느낀 거 한번 느껴봤을 거예요. 그게 상대적인 속도예요. 이해갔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거를 느낀 이유가 왜 느꼈을까? 상대방이 속도가 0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가 뒤로 간다고 느낀 거야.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상대 속도는 어떤 생각을 가냐면 입장 차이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속도가 0이라고 했다면 얘가 어떤 속도로 갈 거고, 상대가 0이라고 속도를 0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갈 것이냐. 이제 상대를 0이라고 깔아주고 나서 내 속도가 어떻게 될까? 그게 상대 속도가 된다. 그래서 운동하고 있는 관찰자가 봤을 때 물체의 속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갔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관찰자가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 관찰자가 물체를 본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내가 운동하고 있는 내가 속도가 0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물체를 바라본 속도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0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누가 봤을 때, A가 바라봤을 때 누구의 속도? B의 속도. B의 속도가 궁금한 거야. 내가 B를 바라본 거. 그러면 B의 속도에서 A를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외워주시는 게 나을 거예요. 내가 궁금한 녀석의 속도에서 내 자신의 속도를 빼게 되면 내가 궁금한 놈을 바라봤을 때 속도가 된다. 아시겠어요? 봐봐. A가 VA만큼 속도로 가고 있고요. B가 VB만큼 가고 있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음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맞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A가 봤냐, A가 B를 봤냐, B가 A를 봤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자, 한번 느껴볼게요. A가 B를 봤을 때는 속도가 어떨 것 같아, 느낌상으로?
B가 더 빠르지? 그러니까 A가 B를 바라봤을 때는 속도가 앞으로 가겠네 느끼겠지.
네.
이해 갔어요?
네.
근데 B가 A를 바라봤을 때는 어떨까? 뒤로 가고 있다 느낄 거예요. 왜 그러냐면 A가 속도가 요만큼이고 B가 속도가 고작 이만큼이나 돼. 같은 방향이야. 그러면 A가 B를 따라가는 꼴인데 잘 따라갈까? 잘 못 따라가. 점점 멀어지겠지. 그럼 A가 B를 봤을 때는 점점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야, B가 점점 더 멀어지고 있구나. B가 속도가 좀 더 빠르다. 자기가 0이라고 했을 때 B는 좀 더 빠르다 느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B 빼기 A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반대 방향일 땐 달라. 같은 방향일 때는 빼가지고 상대 속도를 구하는 게 맞는 거거든? 근데 같은 방향일 땐 더해야 돼. 왜 더하는지 알아? 나도 얘한테 가고 있고 얘도 나한테 오고 있거든? 이해가? 그럼 내가 멈췄다 가정하면은 우린 사이의 거리는 좀 빨라지는 거지. 맞잖아? 이해갔어요? 그래서 이건 더하는 거야. 알겠어? 이렇게 해주는 거야. 두 가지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뭘 얘기할 거냐면 마이컬슨 몰리 실험이라는 건데 이게 아마 문제가 하나 나올 거예요. 이해갔어요? 자, 얘가 지금 무슨 실험을 했냐? 이건 거예요. 에테르라는 존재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에테르가 뭐냐면 빛이라고 한 거예요. 빛이란 파동이에요. 파동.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봐봐. 아, 쏘리, 잘못 말했어. 매질이죠, 매질. 에테르는 뭐다? 매질이다. 알겠어요? 그러면 얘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에테르라는 것이 존재를 한다면 방해를 하지 않을까. 빛이 가는 데 있어서 방해를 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빛 있죠, 빛. 우리는 이때 당시에는 야, 입자야. 야, 뭔 개소리야. 파동이야. 입자파와 파동파가 싸우고 있는 중이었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알겠어? 근데 너네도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매질이라는 것은요, 입자가 아니라 파동이야, 파동. 이 매질은 뭘 전달한다? 파동을 전달하는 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입자가 아니에요. 매질은 뭘 전달한다? 파동을 전달한다. 그래서 여기 써있죠. 이때 당시 과학자들은 야, 파동이 매질을 통해서 전달을 하잖아. 이해갔어? 그렇기 때문에 야, 빛이 혹시라도 매질을 통해서 이동하는 파동이라면 매질의 영향을 받지 않을까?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매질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일까요? 속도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해갔어요? 매질로 인해서 이동이 되는 거는 속도 차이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고체라는 매질, 액체라는 매질, 기체라는 매질에 따라서 속도 차이가 생겨. 그러면 속도 차이가 만약에라도 생기면 우리는 빛을 파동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고, 이해갔습니까? 에테르라는 존재가 있다는 걸로 보는 거지. 에테르는 이때 당시에 뭐다? 매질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봐봐. 프라임하고 프라임 안 한 거랑 경로가 달라. 자, 볼게요. 반사됐지? 1번 갔다가 2번 갔다가 3번으로 가는 케이스. 알겠어? 봐봐. 한 칸 갔지? 두 칸, 세 칸, 네 칸이지? 자, 봐. 1번 갔다가 2번 갔다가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칸수 다 똑같아. 그래서 빛을 검출을 해본 거야. 그래서 빛의 속도가 차이가 있었어, 없었어? 그러면 속도 차이가 없었으니까 뭐가 없다? 매질이 없다. 근데 이때 당시는 매질을 뭐라고 명칭했다? 에테르라고 명칭했기 때문에 에테르가 있다, 없다? 없다. 이 실험을 하는 거야, 지금. 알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관성좌표계라는 용어를 좀 배울 거야. 이거 좀 이제 뭔 개소리인가 이럴 건데, 일단은 관성은 쌤이 초반에 아마 말한 적 있었을 거예요. 물체의 그 속도, 물체의 상태를 유지하는 거. 두 가지가 있었어. 운동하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는 거 정지라고 말할 거고, 운동하고 있다면 등속 상태를 유지하는 거. 그래서 관성좌표계 혹은 관성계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정지하고 있는 상황에 있는 녀석을 얘기하는 거고, 등속으로 운동하고 있는 녀석의 상황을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정지 또는 등속도로 움직이는 뭘 본다? 관찰자를 기준으로 한 생각이다. 알겠습니까? 그럼 봐봐요. 지금 여기 보여? 이거 기차구나. 기차로 움직이고 있어요? 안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죠? 근데 기차가 만약에 등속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기차 바깥에서 쳐다보고 있는, 서 있는 사람이 있어요. 거의 귀신처럼 쳐다보고 있네. 오케이? 그러면 얘 등속으로 운동하고 있고 얘는 정지로 운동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합니까? 얘네들을 관성좌표계라고 얘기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모두 관성좌표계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 알겠어? 그럼 봐봐. 관성좌표계로 둘 다 있거든요, 지금. 자, 이게 입장 차이야. 우리가 뭐 이 기차가 움직인다라는 걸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라고 가정해 볼게요. 사람 대 사람으로만 쳐다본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니까 그거야. 내가 만약에 기차에서 앞으로 등속으로 가고 있거든? 넌 날 바라보고 있는 정지한 사람이야. 근데 내 입장에서는 기차에 타고 있다는 걸 모르고 너도 가만히 있다는 걸 아예 모른다고 가정을 해볼게. 우리 그냥 서로가 쳐다볼 거야. 이해 갔어? 그러면 결과는 알잖아. 내가 기차 탔으니까 일로 가겠지. 그러면 우리가 서로를 쳐다본다고 가정해볼게. 기차가 탔는지 멈췄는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 서로가 어떤 상황인지 알아? 아, 모르겠지. 구분이 갈까? 안 간다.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정지 상태와 등속도 운동 상태는 본질적으로 구분할 수 없어요. 이게 우리가 본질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말 그대로 기차를 타고 있고 네가 정지하고 있다는 인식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이해 갔습니까? 모른다고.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해? 버스가 이렇게 같이 서 있는데 얘가 출발을 했어. 그럼 내가 뒤로 가는 것 같이 느껴지잖아. 순간적인 그 생각이 든다고. 왜? 구분을 못하니까. 이해 갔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특수상대성 이론을 이해하기 위한 가정이 한 두 가지 정도 있거든요. 오케이, 일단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상대성 원리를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해하시죠? 오케이. 자, 일단은 볼게요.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어. 아인슈타인은 방금 말한 에테르 있잖아요. 매질은 없다. 속도의 차이가 없으니까 매질은 전혀 없었다. 에테르가 없다는 것을 해석을 했어. 매질이 없고 속도 차이가 없다고. 이해 갔어? 야, 속도 차이가 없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빛의 속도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그래서 뭐가 나왔어? 광속 불변 원리가 나온 거야. 광속 불변 원리가 뭐가 딱 봐도 이름 들은 것만 봐도 빛의 속도가 바뀌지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거랑 상대성 원리 두 가지를 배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에테르의 실험이 엄청난 대단한 거였던 거야. 우리는 굳이 그딴 거 해야 돼? 당연한 건데 이렇게 했지만. 자, 상대성 원리는 뭐냐면, 자, 쌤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모든 관성계에서는요, 물리법칙은 동일하게 성립한다. 이게 왜 그러냐면 구분이 안 가서 그래. 내가 아까 말했잖아. 너하고 나하고 바라봤을 때 구분이 가? 누가 움직이는지 구분이 가냐고. 안 가잖아. 그러니까 구분이 안 간다는 얘기는, 야, 내가 물리법칙 이거 쓸 거야. 그럼 니도 써야 돼. 이거 아니야? 서로 구분이 안 가니까 상관이 없는 거죠. 상관이 없다고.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알겠어요? 관성계에서는 관성법칙이 성립한다. 당연한 얘기죠. 자, 관성계에서는 관찰되는 물리량은 다를 수 있어. 물리량은 다를 수 있어. 왜냐면 무게가 다를 수 있으니까. 이해갔어요? 하지만 관계식은 동일하게 성립한다. 무슨 말이야? 물리법칙은 동일하게 성립한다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죠. 자, 서로 다른 관성계에서 본 물체의 속도는 다르게 측정이 된다. 물체의 가속도는 같기 때문에 F는 MA가 똑같이 성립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이게 서로 다른 관성계라는 얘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관성계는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관성계는 똑같아. 등속하고 정지라는 거는 다 각자 관성계인데, 그런데 움직이는 등속과 멈춰있는 정지 관성계가 다르다는 얘기야. 이해 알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얘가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야. 지금 트럭 위의 관찰자 입장에서 봤을 때랑 지면에서 보고 있을 때 입장인데, 봐봐. 트럭이 등속도로 가고 있었단 말이야. 이 위에 있는 타 있는 사람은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관성좌표계는 맞지만 등속 관성좌표계라고 얘기합니다. 운동하는 애들. 얘가 만약에 공을 던졌어. 너 그럼 생각을 해봐. 기차 안에서 네가 타고 있었어. 기차 안에서 공을 위로 던졌다? 그럼 공이 어떻게 돼? 네가 공을 바라봤을 때? 그냥 올라갔다 내려가잖아. 이해가 안 가. 얘가 바라봤을 때 공이 올라갔다 내려간다고. 물체를 바라봤을 때. 근데 얘가 공을 던졌을 때 트럭은 움직여 안 움직여? 그 바깥에서 봤을 때 공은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인다고. 상상이 돼? 그러니까 그거야. 네가 이렇게 싱 가고 있어. 공을 던졌어. 그럼 네 입장에서는 여기서 여기까지 공이 떨어졌어 만약에. 그러니까 네 입장에서 공을 이렇게 던졌어. 맞아? 그럼 너가 여기 가는 동안 공이 떨어지겠지.
네.
그치? 그러니까 트럭 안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야. 근데 네가 바라봤을 때 올라가 떨어지는 게 늘어나는 느낌이지. 알겠어?
네.
근데 웃긴 게 뭔 줄 아냐? 잘 생각해봐라. 공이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시간이 있을 거야. 분명히 얘가 느끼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얘가 공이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느끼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시간은 동일하게 흐를 거라 아니야. 맞지? 근데 이동거리가 달라. <laughs> 이상하지 않냐? 존나 이상하지? 아, 맞잖아. 얘가 여기까지 만약에 5초 갔어. 5초 동안 걸렸어. 그러면 공도 떨어지는데 몇 초 걸린 거야? 5초 걸린 거야. 근데 생각을 해봐. 요 길이의 두 배랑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길이를 봤을 때 뭐가 길어? 얘가 더 길 것 같지 않아? 희한하잖아. 야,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속도는 똑같은데 얘가 길이가 더 길다고?
뭐야? 존나 충격적인 게 빠진 거야. 충격 아니야? 굉장히 충격인데? 나만 충격인가? <laughs> 충격이잖아. 봐봐, 이런 거야. 요거 L이라는 길이라고 가정해볼게.
네.
자, 공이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은 여기 2L이라는 길이로 공이 움직인 거야.
네.
T라는 시간 동안.
네.
그 바깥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이게 L보다 길 것 같지 않냐?
네.
그 얘는 2L보다 길어 안 길어?
네.
길고 똑같은 동일한 시간이 걸렸다면 말이 돼? 말이 안 되잖아.
네.
존나 이상하지.
네.
근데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얘기했어? 빛의 속도가 변하지? 속도가 일정한 거야. 이해갔어?
네.
뭐가 일정하다고? 그러면 거속시지.
네.
봐봐. 속도 일정하지? 자, 거리는 누가 커? 얘가 더 길지?
네.
얘가 크거든? 이해갔어?
네.
그럼 봐봐. 속도가 일정한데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야. 얘 일정하지?
네.
얘가 크지?
네.
그럼 시간도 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시간 지연이야. 이게 시간 지연을 배우는 거야. 그래서 이해갔어?
네.
이게 시간 지연이라고 보통 말을 하거든요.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 거야, 얘가.
네.
속도가 같다는 전제하라면 얘가 거리가 더 길잖아.
네. 네.
오래 걸린 거라고.
네.
알겠어요? 시간이 천천히 간다는 뜻이야, 그게.
네.
그래서 무슨 말 한번 들어본 적 없어? 우주선 타고 여행을 떠나면 시간이 잘 안 가. 이해했어?
네.
그러면 지구에서 5년이 걸린다고 생각을 했을 때 우주 타고 있는 사람 3년밖에 안 걸린다고. 젊어지는 느낌이지. 거의 회춘여행이에요. 이런 얘기를 할 거라 이제 앞으로. 알겠어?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지금 똑같은 관성계잖아. 그러니까 같은 관성계는 아닌데 등속 관성계하고 정지 관성계야. 관성계라는 건 동일하다면 물리법칙 똑같다고. 이해갔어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F는 MA로 설명할 수 있고요. 각자에 대한 거속시를 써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 알겠습니까? 이론을 하려면 두 개 가정을 한다 해서 앞쪽하고 지금 이쪽까지 할 건데, 두 번째 뭐 할 거냐면 광속 불변 법칙을 반드시 있어야지만 우리가 특수상대성 이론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말 그대로 뭐냐면 빛의 속도는 절대 바뀌지 않는다.
네.
속도는 뭐 어떤 좌표계에 있든 빛이라는 거는 아무 상관없다. 진공에 있어도 똑같고 아무 상관없다. 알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진공 중에서 진행하는 빛의 속력은 관찰자나 광원의 속도에 아무 상관없고요. 무조건 뭐하다? 일정하다. 광속 불변 법칙이 되겠다. 그러면 이런 거 할 때 항상 거속시 같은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볼게요. 지금 어떤 상황을 했냐면 기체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상태야. 얘도 마찬가지고. 얘는 지금 뭘 했냐면 안에서 뭘 쐈냐면 화살을 쐈어요.
이해갔어요?
네.
자, 기차가 지금 어떤 속도냐면 이게 기차 속도예요. 얘는 뭘 쐈냐면 레이저를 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차이가 뭐야? 물체를 쏜 거하고 빛을 쏜 거야. 빛이잖아, 말 그대로.
네.
자, 그럼 봤을 때 관찰자가 바깥쪽에 있는 사람인데 이 관찰자가 저 화살 있지? 화살의 속도를 측정하게 되면 관찰자 입장에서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지금 기차 속도도 화살 속도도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두 개를 합친 거에 대한 속도로 판단해 주셔야 돼요.
네.
이해 갔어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이해 갔지?
네.
그런데 빛의 속도는 관심 없어. 똑같아, C야. 빛의 속도 C라고 하거든 보통.
네.
얘는 100 플러스 C 할 필요가 없다. 이해 갔어요? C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 어떤 상황이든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배울 때가 됐어요. 특수상대성 이론을 배울게요. 방금 말했던 두 가지 가정을 가지고 배울 거예요. 상대성 원리, 그 다음에 광속불변 원리. 이 두 가지 좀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어? 이렇게 됐을 때 시간과 길이와 질량이 어떻게 달라질 것이냐, 이거를 다루는 이론을 우리가 특수상대성 이론이다 보시면 돼요.
네.
여기서 일단 어쨌든 시간과 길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아시겠죠? 자, A는 동쪽, B는 뭐 서쪽. 멀어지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지금 A에 대한 B의 상대 속도를 지금 질문하고 있어. 자, 지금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A에 대한이고 누구의 속도냐면 B의 속도야. A에 대한 B의 속도. 그러니까 A가 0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어찌 보면 A가 B를 바라봤을 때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A하고 B는 A가 지금 B를 바라봤을 때 서로 멀어지고 있는 중이라서 본인의 속도도 생각을 해줘야 되고 상대방의 속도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두 개를 더한 만큼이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17이다 하시면 되겠죠. 뭐 디테일하게 말을 한다면 멀어지는 거기 때문에 A가 B를 봤을 때 서쪽? 서쪽 17 이렇게 적어줘도 괜찮습니다. 방향도 적어줘야겠죠. 방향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17이거든? 이거 아마 방향 때문에 두 개가 수치는 똑같은데 방향이 달라서 아마 두 문제일 거야. 이해가시죠? 자, 보시면은 에테르. 자, 에테르는 지금 빛의 속력이 다를 것이다. 에테르가 있으면 빛의 속력이 다를 것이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어. 하지만 존재가 확인이 안 되죠. 맞죠? 자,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 매질 없이 진공에 전파될 수 있다. 그래서 광속불변 법칙에서 진공 상태라는 조건이 달려 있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속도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할 것이다.
네.
이거 광속좌표계 아니가 뭐야? 광속이 미쳐나. 관성좌표계 맞죠? 관성좌표계 쓰시면 돼요. 4번. 자, 일단 S'는요, 지금 V라는 속도로 가는 기차 안에 있고요. S는 바깥에 있습니다. S'도 그렇고 S도 그렇고 관성좌표계예요, 둘 다.
네.
좋습니다. 일정한 속도로 했으니까. 자, 1번 S가 관찰할 때 S'는 어떤 운동을 할 것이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무슨 운동했어? 뭐 등속 아니야? 등속? 그냥? 맞잖아?
네.
등속이지 뭐.
네.
S'에 바라봤을 때 등속 아니야?
네.
둘 다 등속. 자, 특수상대성 이론 두 가지 가정 아까 했던 거.
네.
상대성 원리 맞죠? 상대성 원리랑 그 다음에 광속불변 법칙 그 두 가지 쓰시면 돼요.
네.
자, 볼게요. 지금 V라는 속도로 가고 있는 기차 안에서 레이저를 쏘고 있는 친구가 있고요. S1과 S2가 있는데 S2가 아마 움직인 것 같은데? 맞네. 일정한 속도 V로 운동하는 관찰자가 있다.
네.
그럼 당연히 얘가 빠르겠지. 기차가 빠르지 얘가 빠르겠어? 우사인 볼트도 아니고. 우사인 볼트도 느리겠다.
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S1. S1이 측정한 레이저 빛의 속력은 C.
네.
전혀 변함이 없었기 때문에.
네.
자, 그 다음에 S2가 측정한 빛의 속력도 C. 고민할 필요 없다.